안녕하세요. 헨리꽃 딸기입니다. 날씨가 어, 화창하고 좋네요. 음. 여기는 저희 거실입니다. 확장형 거실이에요. 음. 거실 창틀에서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얘는 피오라 많이 자랐죠? 오늘도 어, 저번에 피오라 뿌리가 상한 아이들 분갈이 해줄까 합니다. 얘네는 러블리 로즈, 잇꽂이로 키운 러블리 로즈. 얘네는 적심을 해서 키울까 하거든요. 네, 하나하나 적심을 해서 키울까 합니다. 얘는 칠복수 위에 꽃대를 잘라줬어요. 뿔대를 잘라서 어, 잎장을 하나하나 떼어서 어, 잇꽂이를 했거든요. 얘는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 색감이 예쁘죠? 그리고 저게 적심한 석연화 금이에요. 자구가 나와서 많이 자랐죠? 음, 아래도 잇꽂이 아이들 그냥 올려뒀더니 잘 나오고 있어요. 여기는 백모단. 얘는 폴리린제 하나. 예. 얘는 홍매화 적심해서 여기다가 심어놨더니 잘 자라고 있답니다. 뿌리가 내려서. 얘는 러블리 로즈 많이 자랐죠? 근데 잎장이 동글동글하게 자라는 게 아니고 어, 해리왓슨처럼 잎장이 길쭉길쭉해지네요. 잎장이 길어지네요. 음. 이렇게 많이 자랐죠. 여기는 어, 파랑새 잇꽂이. 얘도 잘 자라고 있어요. 얘도 파랑새 잇꽂이. 얘는 석연화 금입니다.
얘는 연꽃 마리아. 연꽃 마리아 예쁘죠? 얘는 원종 에보니입니다. 원종 에보니. 잎장, 잎장 끝이 이렇게 꼬불랑하게 되어 있죠? 손톱 끝이. 음. 여기다 그러고 이쪽에 또 하나, 얘도 손톱 끝이 꼬불랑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얘는 홍매화 자구 잘 자라고 있어요. 얘는 잇꽂이 아이들, 어, 그렇게 막 쑥쑥 자라진 않아요. 그래도, 어, 조금씩, 어, 자란답니다. 미세하게 조금씩 자라고 있어요. 얘는 고스티예요. 고스티. 적심했더니 자구가 하나 나와서 잘 자라고 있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밖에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음, 물이 좀 고픈 아이들이 있는데 물을 줄까 하다가 귀찮아서 안 주고 그냥 있거든요. 음, 얘는 희성인가? 음, 물이 좀 고픈데 한 수요일쯤에 비가 내리는 것 같더라고요. 얘는 파랑새, 저희 집에 묵은둥이 파랑새. 얘도 물이 많이 들었네요. 네. 물이 많이 들었어요. 밖에 있는 아이들. 그러면 피오라 분갈이 하러 갈게요. 얘네를 분갈이 해줄까 합니다. 어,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내렸어요. 음. 첫 번째 뿌리를 내리게 해서 실패를 하고 두 번째 뿌리로 이렇게 잘 내리고 있어요. 음, 이번에는, 어, 잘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얘도 뿌리가 이렇게 잘 내렸죠. 음, 흙에다가 심어주고 이렇게 물을 살짝만 주면, 음, 뿌리가 더 잘 내리거든요. 음, 얘네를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화분은 한번 사용했던 화분이에요. 음, 또 사기가 그렇고 그래서 잇꽂이를 키우던, 어, 화분이거든요. 여기다가 잇꽂이를 키웠었는데, 어, 지금 다른 데로 다 옮겼거든요. 음, 여기에다가 심어줄까 합니다.
화분을 계속 사기에는 좀 그렇고, 예, 집에 있는 화분에다가 이렇게 <clears throat> 흙이 많이 들어가네요. 역시 여기도 마사토를 다 올려주고, 음, 마지막에 살짝만 올려주면 되거든요. 음, 뿌리가 많이 없어서 분갈이 하기는, 음, 쉬워요. 얘는 한번 사용했던 마사토 옆에 먼저 이렇게 마사토로 마무리를, 음, 대신 가운데는 뿌리가 안착이 돼야 되니까 가운데는 마사토를 얹지 마시고, 이번에는 뿌리 내리기 성공해야 되는데, 음. 이렇게 해서 살짝만 올려주면 되거든요. 음. 여기 마른 잎은 안 떼고 그냥, 음, 그냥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도 가운데를 이렇게. 저번에는 페트병에서 실패했는데, 어, 그래서 이번에는 화분에다가, 음, 이렇게 합니다. 연꽃 마리아는 뿌리 내리기가 성공했거든요. 이 화분에다가 했어요. 똑같은 화분에다가. 음, 연꽃 마리아 뿌리가 잘 내려서 지금 잘 자라고 있거든요. 얘도 뿌리를 이제 잘 내려서 잘 자라주기를, 음, 바라보면서 분갈이 완성했답니다. 이렇게 해서 물을 살짝만, 지금 잎장이 많이 말라 있거든요. 음, 뿌리 내리기를 하는 사이에 지금 아래 잎장이 많이 말라가 있어요. 그래서 물을 <clears throat> 살짝만, 이러면 뿌리가 수분을 머금고, 어, 잎장이 좀 짱짱해지거든요. 음. 그럼 뿌리도 빨리 더 길게 내리고, 이렇게 잎장에는 수분이 안 닿고, 어, 아래 흙에만 살짝 이렇게. <clears throat> 이번에는 뿌리를 꼭, 어, 잘 내려서 잘 내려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렇게 분갈이 완성했어요. 화분 괜찮죠? 이 화분은 모두아에서 데려온 화분이거든요. 모두아 화분. 네. 모두아 화분입니다. 이 화분이 제가, 어, 어디서 봤던가? 영상에, 어느 분 영상에서 봤는데, 음, 저기 뭐지? 인천, 인천대공원 현대다육인가? 거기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어, 거기서 봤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늘봄 화분? 네, 늘봄 화분에서 봤던 것 같아요. 이 화분. 네, 똑같은 화분. 얘는 프릴이 이렇게, 음, 꽃무늬고, 얘는 그냥 사각 화분이에요. 사각, 사각 화분. 얘가 가격이 삼천 원 주고 데려왔던 것 같아요. 네, 가격 착하죠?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구독 부탁드립니다.